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제가 20대가 끝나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것을 하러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헬스장에 와 있는데요. 제가 20대가 다 지나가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 도전을 망설이고 있었는데 옆에 있는 이 친구가 도와준다고 해서 이렇게 헬스장에 오게 되었습니다. 먼저 이 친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최락성입니다. 저는 성준이랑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고요. 이번에 저도 20대 마지막으로 바디프로필 준비하고 대회도 준비해서 입상한 기록이 있어서요. 어떻게 성준이한테 이렇게 기회가 가서 또 도움을 주면서 같이 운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됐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말 잘한다. <laughs> 이제 운동 끝나고 막 나왔는데 지금 <laughs> 어질어질해요, 정신이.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이 힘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너무 빡세게 운동을 한 것 같아요. 내일은 더 빡세게 한다는데 얼른 몸을 만들어서 이걸 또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. 일단은 빨리 집에 가서 씻고 또 할 일을 하고 이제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운전을 하는데 팔에 힘이 안 들어가요.
약 300m 전방에서 신호에 주의하십시오.
다음 날에 일어나기 좀 힘들 것 같아요. 아침부터 이제 유산소도 하고 식단 조절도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.